야, 이게 세네. 와, 또 흡혈합니다. 야, 시간 얼마 없고요. 개명경기네 이번, 이번 경기도. 빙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 네, 오늘은 세븐나이츠 컨텐츠인데요. 푸키를 이용해서 만우절 기념으로 푸키가 나왔죠. 예, 푸키를 이용해서 예능으로 일 대일 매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Go go! 네, 굿모닝 크로우 푸키입니다. 네, 야, 세팅을 야무지게 했어요. 아, 키우기 힘들었습니다. 레벨 오십, 속속 반반 주고요. 생명력 전장 주고, 어, 중날에다가 오십 퍼센트로 광기, 요거를 줬습니다. 요게 일 대일에서 좋거든요. 네, 부활증 흡혈, 상저 이렇게 줬고, 잠재 능력도 전부 다 줬습니다. 네, 요렇게 했고, 약간 밸런스를 위해서 푸키는 투기장용 잠재, 그리고 상대방은 약간 일반 잠재를 요렇게 한 점을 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보도록 하시죠. Go go! 자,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상대는 카테시기 카일입니다. 와, 어떤 경기 나올지. 자, 대가리. 자, 카일. 야, 카일 미친듯이 공격하고 철새까지. 와, 푸키 안 돼요. 큰일 났습니다. 첫 판부터 삼 타까지 피해 전가까지. 자, 일단 힐 하면서 조금 버텨보는데요. 철새 부심까지 달려옵니다. 철새 부심. 무지막지해요. 카테시기. 카테시기도 빨리 부활해야 되는데. 어우, 자, 피해 전가 또 걸렸고. 자, 안 먹히죠. 피해 전가. 이야, 피해 전가 만개. 오, 안 죽었어요. 흡혈. 천오백 흡혈. 와, 삼 타. 자, 부활 이후 머리 대가리 이겼어요. 자, 두 번째 경기는 카구라입니다. 상대 카구라. 과연 푸키 대 카구라 어떨지 출발할게요. 자, 카구라는 일단은 중독이랑 죽공을 가지고 있어서 상당히 유리해 보이는데요. 근데 팔사검 일단 쓰고, 푸키가 그래도 유리한 점은 상성상 강한 거? 예, 그거 말고는 딱히 없어 보입니다. 퇴과리 찍기. 와, 약해요. 천삼백. 자, 체력 약간 비슷하긴 해요, 지금. 자, 죽공 오면 푸키는 무조건 죽거든요. 팔사검 계속 써주고 있고, 중독은 일단 안 들어오고 있네요. 푸키 입장에서 일단은 좋습니다. 근데 부활한 이유까지 봐야 돼서. 자, 힐. 힐이 굉장히 한정적이에요. 자, 각성 스킬 오겠네. 마기덧. 와. 이야, 흡혈까지 되죠. 자, 푸키 이제는, 이야, 이거 이겨야 되거든요. 자, 평타 평타 빗나가 오지고요. 대가리 찍기 빗나가. 와, 대가리 빗나갔어요. 근데 카구라가 중독을 안 씁니다. 일단.
자, 이거, 야, 이거 굉장히 명경기인데요. 네. 자, 빗나감 방금 나갔고, 하나는. 아, 또 빗나감. 자, 스킬 양쪽 다 돌아왔거든요. 사십 초 남았고, 회복. <laughs> 이야, 카고라 팔사검만 쓰네. 와, 근데도 푸키가 힘들다. 아, 체력 없습니다, 이제. 아, 이거 못 이기나요? 와, 저 대가리. 또 빗나감. 와, 빗나감 너무 많이 나가는데. 자, 힐하면서 또 버티고요. 이십 초 남았습니다. 와, 개명경기. 자, 팔사검만 나가요. 거의 플라틴 이개비도 안 나가는 급. 자, 근데, 자, 근데 비슷해요. 자, 팔 초, 칠 초, 육, 오, 사, 삼, 이, 일. 이야, 푸키 빵댕이. 자, 이번에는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스파이크랑 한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성은 지금 스파이크가 강하고요. 대가리 찍기 데미지 안 들어가네요, 아예. 자, 빙결도 조심해야 되는데, 푸키 입장에서는. 네, 일단은 상저보석으로 카바 쳤고. 자, 딜뽕 데미지. 자, 지금 광기 많이 터져야 되고. 와우, 광기 많이 터지면 대가리 찍기 너무 약해. 광기가 굉장히 많이 터져야 되거든요. 와, 자, 엄마! 어, 어. <laughs> 네, 엄마 안 불러주고요. 와, 이건 안 되겠는데. 폭풍창까지. 아, 데미지가 정말 무지막지하네요. 아, 스파이크와의 대결. 아, 이건 아니죠. 스파이크 개인적으로 좋아하긴 하는데 이거는 아, 너무 무지막지한데. 자, 그래도 푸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힐도 하고요. 체력은 지금 푸키가 좀 더 많은 상황. 자, 이번에도 빙결이 와, 안 걸리긴 했는데 데미지가 사천이 들어옵니다. 와, 딜뽕. 자, 체력 회복. 자, 체력 회복했고요. 자, 푸키 체력 회복이야. 삼십 초 레전드 경기. 자, 이거 스파이크 화이팅. 아니 아니 아니. 이야, 이거를 대가리 찍기. 와, 빙결이 걸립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스파이크가 이건 이겼네요. 아, 아, 음, 스파이크 짱. 자, 세 번째 경기는 실베스타와 일 대 일입니다. 와, 가능할지. 자, 일단은 실베스타는 투기장 잠재는 어, 없죠. 자, 그래도 실베 유지를 굉장히 좋거든요. 대가리 찍기 별로 안 통하네. 어, 자, 일단은 실베스타 각성기까지. 근데 실베 지금 피가 많이 깎이긴 했네. 와, 뭐야, 세네. 자, 백씩 백씩 들어가요. 와, 단죄. 자, 그래도 지금 일단은 푸키가 좀 더 유리하거든요. 체력 상황은. 과연 어떨지. 야하! 대관리! 미쳤다. 대관리! 대가리 사연타. 와우.
자, 실베스타 지금 뭐 아무것도 못하고 있네. 푸키한테. <laughs> 와, 그래도 체력 역시 활력이 있기 때문에 계속 버틸 수 있는 또 실베스타라서. 자, 폭발은 안 나가지만, 와, 역시 실베스타입니다. 활력이 되죠. 네, 회복을 계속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푸키 대가리 찍기 안 통하네. 대가리. 이야, 자, 근데 이거 또 정화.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야, 이게 세네. 와, 또 흡혈합니다. 이야, 시간 얼마 없고요. 개명경기네, 이번, 이번 경기도. 과연 푸키, 푸키야, 힘내라, 푸키야. 우와, 이야, 대가리. 아, 힐을 하네. 자, 이 초 남았고. 실베스타 활력 없나, 이제? 자, 십 초. 자, 십 초 남았습니다, 이거. 자, 시간 없어요, 이제. 이야, 푸키, 대가리. 와, 자, 마지막 재기 요구에서. 이야, 푸키가 이겼어요. 미팅. 자, 이어지는 경기, 아, 논란의 무빙 트루드입니다. 무빙 트루드 만렙 아니거든요. 자, 트루드 대 푸키 한번 가보죠. 이야, 대가리 꼽혔어요. 대가리 미쳤고요. 자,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데요. 트루드. 와, 근데 왜 이렇게 세냐. 와, 자, 그래도, 이야, 이거, 와, 이야, 뭐야. 대가리 미쳤다리. 트루드 이겼어요. 무빙 트루드라 가능한 건가? 아, 어, 어. 와, 이번 경기 미쳤습니다. 와, 현존 최강 프레이야랑 맞짱 뜹니다. 가보죠. 자, 프레이야 이길 수 있을지, 푸키가. 자, 근데 무빙 프레이야거든요? 무빙 프레이야 굉장히 약해요. 어. 와, 그래도 세네. 야, 반피 날라갔습니다, 벌써. 와, 대가리. 야, 효공. 와, 효공 추가타 회복. 자, 프레이야 역시 현재 최강입니다. 와, 야, 뭐야. 저 체력 쭉 한번 찾죠, 패시브 활동. 와, 이거 확치 방무 버틸 수 있을지. 버티기가 힘듭니다. 오, 살았어요. 뭐야, 왜 살았지? 푸키 대가리. 프레이야 이긴 푸키 미쳤다리. 자, 마지막은 우리 돼지 새끼와의 대결입니다. 아랑. 아랑과 일 대일 어떨지. 와, 아랑 왜 이렇게 세냐. 자, 상성이 지금 푸키가 이번에는 약함입니다. 푸키가 너무 잘 이겨서 상성을 역상성으로 준비했는데, 아, 돼지까지 꿀꿀 역상성까지 이기면 정말 인정합니다. 네, 와, 평타 엄청 세네. 칠백, 삼백, 칠백 들어가면 진짜 풀리긴 했는데요. 자, 푸키 과연 일단 힐하고 한번 버티죠. 와, 저 광기 평타 이천.
오, 야, 이거. 자, 이제 부활하겠네. 이러면. 부활 결정 켰죠. 와, 자, 체력 상황 비슷해요. 자, 딜뽕 푸키. 와, 딜뽕 푸키 천. 또 힐 해주고요. 어? 이야, 푸키야! 잠깐만요. 각성기 들어왔는데? 이야, 푸키야! 자, 아랑. 일단 부활. 오? 와, 다시 한번 돼지 됩니다. 돼지 새끼. 쿨, 쿨. 자, 큰일 났는데요, 푸키. 또 이제 오지게 맞아야 돼요. 시간 얼마 없고요. 세대 맞아야 되죠. 세대 끝났고. 자, 나와서 이제 힐하겠지. 힐하고. 야, 대가리. <laughs> 대가리. 자, 다음 스킬. 와, 자, 일단은 돼지는 안 됐거든요. 십 초 남았고, 십오 초. 와, 우와, 살았어. 회복, 뭐야. 아, 각성 스킬. 역시 돼지한테는 안 됩니까. 아, 우와, 레전드. 와, 연세, 와, 연세 중간에 시간 다 되면 끝나네? 이야, 이렇게 해서 푸키가 다 이겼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푸키 예능 투기장 한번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 유튜브 친구들 안녕.